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수염도 있고 되게 면도를 많이 하다 보니까 지금은 좀 이제 수염을 기르냐고 안 하는데 면도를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. 아, 왜 겨울님 수염도 안 어울리시는데 뭐 수염 기르세요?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. 근데 저는 수염이 많이 나서 면도를 하게 되면은 되게 맨날 하기 때문에 피부가 되게 상해요. 근데 수염 기르고 나서는 얼굴에 뭐가 안 나요. 그래서 면도를 잘못하면 피도 나고요. 그래서 오늘은 면도하는 팁이랑 면도하는 팁, 그 다음에 면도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많아요. 남성분들 되게 면도기 같은 경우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는데 그래도 면도기 좀 신경을 써야 수염 나시는 분들은 되게 온전한 피부 이제 지킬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면도기 추천 가도록 하겠습니다.
Ambition, ambition 내 동맥에 흐르는 피의 성분.
자, 첫 번째는 질레트 면도기인데요. 질레트 하시면 다 알죠. 근데 가격이 좀 있어요. 면도 날도 가격이 좀 있는 편이고, 질레트 같은 경우는 장단점을 말씀드리자면 장점 같은 경우는 바짝 바짝 깎여요. 바짝. 어떤 면도기 같은 경우에는 수염이 굵게 나거나 수염이 많이 나시는 분들은 깎아도 깎아도 피부만 상하지 안 깎이는 면도기가 있거든요. 근데 질레트 같은 경우에는 되게 바짝 깎여요. 그러니까 장점은 되게 바짝 깎이는데 단점 같은 경우에는 너무 바짝 깎여가지고 피부 손상도가 좀 심해요. 두 번째는 쉬크입니다. 쉬크 중에서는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데 제일 추천하는 이제 그 모델명은 여기 제일 앞에 있는 하이드로 5, 프리미엄까지 가는지 모르겠는데 하이드로 5가 괜찮아요. 또 시크의 장점은 피부가 손상되는 느낌이 좀 적어요. 깎았을 때 되게 부드럽게 깎여가지고 시크로 깎고 나면은 되게 뭐 피부가 따갑거나 피가 난다던가 그런 게 절대 없어요. 질레트보다 더 손상도가 훨씬 적어요. 근데 장점 같은 경우에는 손상도가 적지만 단점은 바짝 안 깎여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앞전에 말씀드린 질레트 같은 경우는 앞에 뭐 다음날 데이트가 있다, 여자를 만난다, 아니면 되게 중요한 자리를 간다, 그랬을 경우 질레트로 조심히 깎고 가요. 두 개를 구비했거든요. 제 옛날에는 질레트 하나, 시크 하나를 구비해가지고 다음날 바짝 깎아야 된다 그러면 질레트 깎고 가고, 근데 아니면은 그냥 꼬충들 만난다, <laughs> 그냥 불알 친구들 만난다, 근데 수염 안 깎으면 지랄한다, 막 포차에 그냥 남자는 술 마시러 간다, 그러면 그냥 시크로 깎고 나가고 이랬었어요. 자, 세 번째는 이거는 진짜 공감하실 텐데 물론 미필들은 공감 못합니다. 최고의 가성비 면도기입니다. 도르코입니다. 도르코는 군대 이제 보급으로 나가는 면도기인데, 근데 진짜 좋아요. 저 되게 예민한데 질레트랑 시크의 사이예요. 면도를 많이 안 하시는 분이다 하시는 분은 저는 도르코를 추천해요. 그러니까 수염을 좀 많이 나가지고 뭐 하루나 이틀, 3일에 한 번씩 면도를 꼭 해야 된다, 그런 사람들은 뭐 질레트나 시크를 두 개 구비하시면 좋고요. 나는 면도를 잘 안 해요. 근데 하긴 해야 돼요. 뭐 일주일에 한 번씩 해요. 하시는 분들은 도르코 하시잖아요. 그러면 가성비 최고예요.
스타일 가이드. 네 번째는 이제 페이스북에서 광고가 많이 나오는 면도기라고 해요. 근데 절대 와이즐리 뭐 측에서 협찬받지 않았습니다. 혹시라도 와이즐리 분 보시면 한 개 정도는 좀 보내주세요. <laughs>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와이즐리가 독일산 면도날을 쓰는 스타트업에서 나온 면도기인데 되게 예쁘더라고. 그래서 난 좋은 것 같아. 좀 감성 충돌은 화장실에 걸어놓은 칫솔이나 치약, 그 다음에 그런 것도 예뻐야 되거든. 와이즐리 면도기가 되게 예쁘게 생겼어. 되게 예쁘게 생겨가지고 가격도 배송비 포함해서 8,900원이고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한번 와이즐리 써보신 분 있으면은 댓글에다가 또 여러분들이 후기 또 알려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보통은 이런 shaving foam 많이 하는데 솔직히 shaving foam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. 제가 볼 때는 뜨거운 물로 불려놓고 shaving foam으로 하고서 면도를 하면 좋은데 면도 여기 shaving foam 때문에 여기가 잘 안 보여요. 솔직하게 얘기해서 어디에 수염이 있는지 잘 안 보여. 그러니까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젤이 진리예요. 젤. 면도난 부분에 이렇게 발라. 그러면 shaving 젤은 딱 이거 면도를 이렇게 수염을 세워줘요. 수염을 이렇게 세워줘가지고 더 바짝 깎고 더 깔끔하게 깎아줘요. 그 다음에 순방향으로 이렇게 먼저 잘라줘요. 피부가 이제 손상될 수 있으니까 먼저 shaving 젤을 바르셨으면 순방향으로 한번 이렇게 다 걷어내 주시고 간단하게 그 다음에 역방향으로 이렇게 하면 바짝 깎이거든요. 그러니까 순방향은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수염을 좀 이제 깔끔하게 깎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역방향으로 잘라주시는, 이제 역방향으로 면도해 주시는데 역방향으로 하면 좀 손상도가 있으니까 좀 주의해서 면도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 구독하고 알람 하시면 신상 할인 정보 여러분들이 먼저 사이즈 있을 때 만나볼 수 있으니까 구독하고 알람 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. 유바.